국가를 대표하는 글로벌 기업들이 한국을 찾는 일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세계적인 아이티 기업은 물론 동유럽과 중앙아시아 등에서 일억 명 이상의 가입자를 두고 있는 러시아 최대 통신기업이자 디지털 서비스 사업자인 모바일 텔레시스템즈 같은 기업이 한국과 노하우를 공유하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발굴하기 위해 한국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파란나비입니다. 세계 최초로 파이브지 상용화에 성공한 한국은 사 차 산업혁명을 앞두고 파이브지 선도국가의 지위를 통해 산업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변화 속에서 중심에 서고자 하는 노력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러시아의 모바일 텔레시스템즈를 비롯해 남아프리카 공화국 통신사업자인 레인의 주요 경영진들이 한국의 이통사들을 찾아 협력관계를 모색해오던 중 이번에는 팔 개국 십삼 개 이동통신사업자를 비롯해 삼 개국 정부기관과 세계적인 컨설팅 기업들이 아태지역 파이브지 최고 경영자 회의를 위해 한국에 모였습니다. 여기에 국내 이통 삼 사와 삼성전자가 참여하고 무선통신 장비를 제조하는 솔리드 같은 중소기업들도 참여하여 한국의 노하우를 공유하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발굴을 시도하고 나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국내 이통 삼 사가 단순 망사업자 지위를 넘어 파이브지를 통한 플랫폼 사업자로의 변화를 모색한 것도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플랫폼 사업자로 변화를 모색해온 통신사들은 파이브지를 통한 기업과 기업 간 서비스 기회를 창출하고 스마트 팩토리 등의 사물 인터넷 사업은 물론 기존에 없던 새롭고 무한한 가치를 창출하는 데 있어서도 한국이 first mover가 되어 원천 기술을 개발하고 시장을 선도하는 역할에 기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장이 국내 중소기업들과 만들어내는 경제효과가 팔십사조 원에 이를 것이란 분석이 나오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 글로벌 시장에서 천사백팔십 조의 가치를 창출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을 앞두고 글로벌 통신기업들이 한국의 노하우를 배우고 한국과 협력관계를 모색하기 위해 모여든 것인데, 이를 통해 한국은 새로운 시장의 상위 포지션에 자리할 기회를 더욱 확고히 만든 셈입니다. 파이브지 플랫폼은 반도체 이후 한국을 일으킬 수 있는 기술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글이나 아마존과도 붙어볼 수 있는 것이 파이브지 플랫폼 사업이라며 글로벌 상위 사업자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는데, 미중 무역 갈등 속에 끼어 고전하는 반도체 산업을 보며 한국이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는 요즘, 한국이 first mover의 지위를 차지한 파이브지 시장에서 이러한 변화가 생기길 기대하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파란나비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